안녕하세요. 인생닥터입니다. 많은 분들께서 빚이 많으면 재물운이 없는 것인지 여쭤보셨는데요. 오늘은 이에 대한 궁금증을 속 시원하게 해결해드리기 위해 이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과연 빚이 많으면 재물운이 없는 걸까요? 빚이 많으면 평생 재물운을 가질 수 없는 걸까요? 빚이 많은 상태에서 재물운을 가질 수 있는 것은 불가능할까요? 오늘 영상이 끝날 때면 이 모든 것에 대한 해답을 얻어가실 것입니다. 재물운이란 금전운, 즉 돈복이라고 합니다. 돈에 대한 운이라는 의미죠. 이 재물운과 빚을 같이 놓고 한번 봅시다. 빚과 재물운. 둘은 너무나 어울리지 않는 온도 차이가 느껴집니다. 재물운은 누구나 얻고 싶어하는 것이지만 빚은 대부분이 싫어하는 것이죠. 그런데 빚이 무조건적으로 나쁜 것은 아닙니다. 빚에는 좋은 빚이 있고 나쁜 빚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럼 좋은 빚은 무엇이고 나쁜 빚은 무엇일까요? 먼저 좋은 빚을 말씀드리자면 자신의 사업을 더욱 발전시키기 위해 투자금 확보를 위한 대출이나 안정적인 거주 환경을 만들기 위해 이자에 대한 큰 부담 없는 선에서 받고 있는 주택담보대출 같은 빚입니다. 반면에 나쁜 빚이란 충동적인 소비를 위한 빚이 대표적이고요. 도박을 하려고 돈을 빌리는 빚, 그리고 무리하게 투자를 목적으로 대출을 받는 것이 나쁜 빚입니다. 좋은 빚은 스트레스를 많이 유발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개인의 행복도를 높여주는 효과가 있죠. 대출받은 돈으로 더욱 성장할 기회를 얻는 것이니까요. 반면에 나쁜 빚은 스트레스를 엄청나게 높여줍니다. 여기에 감당하기 힘든 과도한 채무가 발생할 경우 더욱 큰 압박감으로 느껴지게 되죠. 이자만 봐도 상당히 힘들 것입니다. 지금 당신이 빚을 지고 있는 상황이라면 그 빚이 좋은 빚인가요? 나쁜 빚인가요? 좋은 빚이 많다면 재물운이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좋은 빚을 통해 더욱더 재물을 쌓을 수 있는 환경과 기회가 조성될 테니까요. 이를 흔히 돈이 돈을 부른다고 하죠. 반면에 나쁜 빚이 많다면 이는 재물운이 없다는 것을 의미하게 됩니다. 나쁜 빚이 가장 무서운 것은 그냥 내야 하는 이자가 많은 것에서 끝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자보다 더욱 문제는 바로 마음의 문제입니다. 나쁜 빚이 많게 되면 나의 마음은 쪼그라들게 됩니다.
남아있는 빚의 금액만 보아도 숨이 턱하니 막힐 것이고 매월 내야 하는 상환금과 이자를 낼 때마다 고통을 겪게 될 테니까요. 마음이 많이 힘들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 자연히 부정적인 마음이 많이 지배하게 됩니다. 안 좋은 생각과 마음들이 당신의 일상을 차지하게 되면 더욱 나쁜 운을 끌어당기게 됩니다. 그리고 남아있던 소중한 재물운도 몽땅 빼앗기게 되죠. 이는 너무나 무서운 현실입니다. 그러면 이런 생각이 드실 수 있습니다. 나는 현재 많은 빚이 있고 모두 나쁜 빚에 해당하는데 그럼 나는 이제 평생 재물운이 없는 걸까? 확실히 말씀드리겠습니다. 결코 아닙니다. 먼저 저와 오래전 상담을 했던 육십 대 여성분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이분께서는 약 삼십 년간 빚을 가지고 있으셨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빚들이 모두 나쁜 빚에 해당하는 빚들이었죠. 젊은 시절 무리한 대출을 하여 자신의 분수에 맞지 않은 비싼 집을 샀고 남들의 시선에 너무 신경을 쓰느라 비싼 차를 할부로 구매했습니다. 이렇게 하나하나 지출과 씀씀이가 늘다 보니 감당하지 못할 정도로 커지게 되었습니다. 빚이 마치 눈덩이처럼 구르고 굴러서 어떻게 할 수 없을 만큼 커져버린 것이죠. 결국에 평생 쉬지 않고 일을 했지만 남은 것은 상당한 빚뿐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정말 저를 찾아왔을 땐 그야말로 아무것도 없는 빈털터리 상태였습니다. 앞으로 어떻게 살아나가야 할지 전혀 모르겠다며 눈물을 보이셨습니다. 상담을 하며 저와 약속을 할 것을 당부드렸습니다. 그 약속은 총 네 가지였는데요. 첫 번째는 매일 확언 명상을 드릴 것. 두 번째는 매일 산책을 할 것. 세 번째는 앞으로 나쁜 빚을 절대로 만들지 말 것. 마지막 네 번째는 원하는 미래에 살고 있는 모습을 매일 자기 전에 머릿속으로 그려볼 것이었습니다. 약 이 년이 지났을까요? 어느 날 오후 상담을 했던 그 육십 대 여성분은 저에게 연락을 주셨습니다.
지금 완전히 다른 인생을 살고 있다고 말씀하셨죠. 예전에는 자신에게 운이라고는 티끌조차 남아있지 않았다고 생각했었는데 지금은 운들이 복리처럼 계속 쌓이는 것 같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지난 이 년간 어떻게 사셨는지 너무나 궁금했던 저는 그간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여쭤봤습니다. 그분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인생 닥터님과 상담을 하고 약속을 지키기 위해 매일 빠짐없이 네 가지 약속을 습관처럼 하고 있을 때였습니다. 약 세 달이 지났을 때였죠. 우연히 동네에서 작은 식당을 하고 있는 친한 친구에게 연락이 왔습니다. 가족 문제로 갑작스럽게 해외로 나가야 되는 바람에 오랫동안 하던 식당을 맡아줄 것을 권유받았습니다. 저는 한 삼 초 정도 고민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 식당을 꼭 해봐야겠다는 어떤 강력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렇게 저는 식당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이 식당을 시작하면서 인생 닥터님과 약속한 대로 나쁜 빚을 아예 만들지 않기 위해 늘 검소하게 생활했습니다. 꼭 필요한 것만 사서 썼죠. 그리고 아무리 바쁘고 아무리 힘들어도 산책은 꼭 하였습니다. 산책을 하고 나면 걱정이 가득했던 머릿속 생각들이 시원하게 풀어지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매일매일 확언 명상을 마치 음악 듣듯이 꾸준히 들었습니다. 잠들기 전에는 하나의 의식처럼 열심히 장사가 잘 되어서 매출이 계속해서 오르고 있는 모습을 마음속에 그리며 잠들었습니다. 사실 식당업을 난생 처음 시작하면서 처음엔 시행착오를 너무나 많이 겪었습니다. 갑자기 손님들이 많이 찾아올 때면 음식이 나가는데 시간이 너무 많이 걸려서 클렘에 걸리기도 했고요. 실수로 김치찌개에 간을 잘못하여 너무 짭다는 불평과 욕을 듣기도 하였습니다. 그런데 참 신기하게도 시간이 지날수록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했고요. 모든 일이 퍼즐을 맞춰가듯 하나하나 풀려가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손맛이 있다는 소문이 나기 시작하더니 점점 가게를 찾는 단골 손님들은 늘어났습니다. 지금은 이 식당을 친구로부터 완전히 인수하게 되었습니다. 그야말로 저만의 식당이 된 것이죠. 지금 매일매일이 행복하고 풍요로우며 충만합니다.
이렇듯 모든 사람의 운명은 변화할 수 있습니다. 이 육십 대 여성분 역시도 한때는 많은 빚들로 인해서 자신의 재물운이 티끌조차 남아있지 않다고 생각했지만 스스로 재물운을 만들어내는 데 성공했고 지금은 자신이 원하는 대로 인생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오랫동안 자신을 올가매었던 빚 역시 모두 갚는 데 성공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모두 가능한 일입니다. 자신의 빚이 많다는 것에 너무 한탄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재물운이 지금 없다고 낙담하지 말고 포기하지만 않는다면 결국 우리는 다시금 재물운을 자신 스스로 끌어당길 수 있습니다. 당신은 그런 존재입니다. 무엇이든 해낼 수 있는 운명을 가진 세상에서 하나뿐인 존재라는 것입니다. 이를 절대로 잊지 마시고요. 당신의 찬란한 미래를 펼쳐보시기 바랍니다. 절대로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이 가장 빠를 때입니다. 당신의 영원한 요술램프 인생닥터가 소중한 당신을 오늘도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